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 수술을 해보겠습니다. Surgery, operation. 어떠한 차이가 발생할까요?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 차이를 자세히 구분하는 Q5 English에서 오늘 내용은 편하게 접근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사실상 차이가 별로 없는데요. 하지만 소소한 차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 두 단어는요, 일상생활에서는 크게 지장 없이 혼용이 됩니다. 상관이 없는 거죠. Surgery, 의학 용어입니다. 좀 더 격식적 느낌이죠. 크고 작은 범위의 다양한 수술을 의미하는데요. 절개를 한다든가 질병을 치료한다든가 장기를 바꾼다, 교체한다 할 때 쓸 수 있고요. 물론 진단을 할 때도 쓸 수가 있겠죠. 수술 행위를 의미할 수 있고요. 수술 과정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영국에서는 의학의 한 분야란 느낌으로도 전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operation은요? 그냥 일상 용어입니다. 일반 용어입니다. 구체적인 수술 행위를 의미하는데요. Operation은 셀 수 있는 명사입니다. 그렇다면 surgery는 셀 수 있을까요? 내용에서 확인해 보시죠. He's about to have brain surgery. 그는 뇌 수술을 막 받으려고 한다. Be about to 동사 원형하면 시간이 여유롭지 않고 급하다란 느낌이죠. 그래서 막 뭐뭐 하려 한다 이런 내용인데 brain surgery, 뇌 수술이죠. 셀 수 없는 명사로 갔습니다. 일반적 분야이거나 개념을 의미할 때 쓰죠. 뇌 수술이라는 것 이렇게 전달이 되는데요. 셀 수 없습니다. 하지만 It requires multiple surgeries on her leg. 그 여자의 다리에 여러 차례 수술을 해야 된다, 요구한다 이거죠. Require라는 것은 반드시 요구된다, 필요로 한다라는 내용인데요. 이럴 때 수술이 복수로 쓰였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여러 차례 수술을 한다라는 그러한 느낌이 전달되죠. 복수로 하는 거죠. I ended up having surgery on my hip. 나는 나의 hip, hip가 우리가 얘기하는 엉덩이 아닙니다. 그 사과 두 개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hip라는 것은 그림에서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힙이 아닙니다. End up ing 한다는 얘기는 결국 그렇게 되었다, 결과물이 그렇게 되었다란 느낌인데요. 그럼 having surgery on, 어디에 수술을 하죠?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게 되죠. 그래서 on이 오게 됩니다. She performed an operation on him. 그에게 수술을 했죠. 그가 직접 수술의 대상이 됐죠. On입니다. 그리고 perform an operation 이렇게 하는데요. do라고 해도 되고요. Have라고 해도 됩니다. 상관없죠. 그 여자는 그를 수술했다. 이렇게 간단하게 번역될 수 있죠.
He assured me the operation is completely safe. 그는 나에게 확신을 주었다 이거죠. Assure 사람 이렇게 쓰죠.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미 다룬 바 있는데요. 링크 통해 확인해 주시고요. 그 수술이 완전히 안전하다. 그 수술 전혀 걱정할 필요 없다. 안전성 100% 보장이다. 이러한 느낌으로 나에게 확신을 주었다. 이렇게 전달될 수 있는 거죠. The delicate operations on his shoulder were over. 그의 어깨에 가해진 아주 정교한 수술들이 여러 차례 수술을 했죠. 그것이 끝났다. 내용은 정말 간단한데요. 이럴 때 delicate, 아주 정교하다, 세밀하다. 저희 과거 강의에서 다룬 바 있거든요. 링크 통해 확인해 주시고요. 정교한 수술이 수술의 대상 on이 오게 되죠. 따라서 그의 어깨에 가해진 그 정교한 수술이 끝났다. 이렇게 전달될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surgery, operation, 일상에선 그냥 편하게 혼용해도 전혀 지장 없습니다. 전문 분야라고 한다 혹은 약간의 정교함을 요구한다 할 때는 구분해서 쓰시면 좋겠죠. 꼭 반복해서 여러분의 어휘로 완전히 굳혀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엔 seek, 뭔가 구하다 이러한 느낌인데요. 어떠한 내용과 예문들이 나오는지 다음 시간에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